제이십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씨스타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
씨스타 여러분. 지난해 신인상 수상에 이어 올해는 본상 수상의 영광을 안았네요.
네, So Cool, My Boy로 연타석 히트에 성공하며 올 한해 바쁜 나날을 보내셨는데요. 특히 효린 씨는 폭풍 가창력으로 가창돌이라는 애칭까지 얻으셨어요.
네, 아마 지금쯤 전국 국군 장병들이 마음속으로 삼 초간 함성을 지르고 있을 겁니다. 네, 저도 마음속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씨스타 여러분 수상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어, 네. 네, 일단 저희 씨스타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이 자리까지 오게 많이 도와주신 스타쉽 식구들, 김시대 사장님, 사연지 이사님, 김강효 실장님, 그리고 저희 항상 이쁘게 꾸며주시는 스텝 언니 분들, 그리고 항상 네, 네, <laughs> 저희 네, 이쁜 안무 짜주시는 디큐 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그리고 저희 낳아주신 부모님들과 저희를 어, 항상 응원해주는 저희 스타일 팬분들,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.